안녕하세요, 진우입니다. 오늘은 신촌 대학가에서 주변 학생들은 다 알지만 외지인들은 잘 모르는 신촌 삼겹살 찐맛집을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검색해도 글 몇 개 없는 나만 알고 싶은 숨은 찐맛집 중에 하나입니다. 따스한 감성과 인정이 흘러넘치는 학교 앞 그곳 들어가시죠. 요즘 레트로 열풍이 부는데 여기가 진짜 옛날에 지은 그대로 오리지널 레트로입니다.
어머니, 고기밥 줄여주세요.
메뉴판인데요. 가격이 심하게 저렴합니다. 얄팍하게 백 그램 이런 거 아니고 백오십 그램. 아까처럼 사장님이 어머님 소리 듣는 게 당연하죠. 서대문구에서 인정받은 착한 가격 모범 업소고요. 하나로클럽에서 추천하는 우리 농산물 식재료 이용 우수 업소입니다. 무한단골을 양산하는 대통주가 있는데요. 여기 오시면 이거 꼭 필수 주문이고요. 정갈하게 썰린 냉삼더미랑 대통주 나왔고요.
예, 완전히 잘 되는데.
꽝꽝 얼었네요. 와.
이런 거 아무 데서나 안 해줍니다. 김 펄펄 화산 계란찜. 예열한 호일 불판에 빠르게 올려줍니다. 냉삼에는 콩나물, 김치, 마늘 삼 종 세트가 기본이고요. 갑자기 오뎅탕 서비스가 나왔는데요. 촬영한다고 준 건 아니고 옆 테이블도 받았는데 여기는 사장님 기분 따라 조금 한가하거나 여유가 있을 땐 이렇게 서비스를 잘 챙겨주십니다. 가성비 넘치는데 따뜻한 인정까지 단골 안 되는 게 이상하죠. 익는 동안 한 잔 올리고요. 냉삼은 해동되면서 튀기듯 구워지는 게 상당한 매력이죠. 채소들도 고기 기름 팍팍 먹여서 굽고 적당히 두툼한 게 육질도 좋고요. 양념이 눌러붙으면 사장님이 바로 교체해줍니다. 주변 학생들이 다 모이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. 여기는 메인 기본 삼겹살이 진짜 맛있는데요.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는 돼지고기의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. 잊고 있었던 추억의 도시락.
이게 이천 원이야?
다른 데서 사, 오천 원 받는 도시락이 단돈 이천 원에 이렇게 알차게 나오고요. 흔들흔들 해주고 지대로 비벼진 옛날 도시락 완성입니다. 이름답게 어릴 때 먹었던 추억 그 자체의 맛이고요. 이건 쌈 싸 먹어야죠. 화산 계란찜이라 더 감칠감칠하고요. 도시락에 삼겹살. 진짜 그 어떤 것도 안 부러운 맛입니다. 신촌 걷고 싶은 거리 골목의 작은 명물. 선배가 후배를 데려오고 그 후배가 나중에 또 후배를 데려오고 그렇게 추억에 추억이 쌓여가는 학교 앞 노포 삼겹살집은 오늘도 변함없이 맛있는 추억을 구워냅니다.